세율아, 엄마는 새벽에 들어올 거야. 지금 집에 없어요. 아빠랑 놀아야 돼. 아빠 노래 불러줄게. 봐봐. 이거 노래책이야, 세율아. 이거 보자. 제목이 산토끼야. 여기 토끼 있고 여기도 토끼가 있네요. 같이 한번 불러보자, 세율아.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다음 노래 불러보자, 세율아. 봄나들이래. 여기 삐약이도 있고 여기 개나리인가 보다. 한번 불러보자. 나리 나리 개나리 이 입에 따라 물고요, 평아리 때 쫑쫑쫑 봄나들이 갑니다. 다음 노래 불러보자 한번. 곰 세 마리래. <gasps> 이게 아빠 곰이고 엄마 곰이고 이건 우리 세율이 곰이야. 같이 불러볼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그리고 세율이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희죽희죽 자란다. 음, 이제 좀 이따 맘마 먹자, 세율아.